아, 나 진짜 보기 싫었는데. 님들이 봐달라고 하니까 보는 거예요. 어디 얼마나 잘 만들었나 보자.
이제 됐겠지? 시작할게.
누구지? 어, 아, 얘 목소리구나.
지금부터 대회 홍보를 위해 카치나의 시구가 있겠습니다.
카치나. 카치나구나, 이름이. 어, 얘 누구냐?
기념으로 촬영을. 너무 가까워.
얘 나타나이다.
좋아, 간다. 너무 높잖아.
아, 얘가 카치나구나. 얘 잘생겼어. 내 남자친구.
아유, 망할 놈아!
어, 목소리 좋아. 받아!
뭐야 이게?
어, 얘 누구지?
나도 해야 되나? 가져가 버려. 귀찮게 하지 마.
어, 일단 4명 나왔고. 어, 5명 나왔고. 와, 얘 뭐야? 야, 얘 사자 같아.
벌써 이 시즌인가?
어, 존나 예뻐. 어, 5명. 어, 6명. 어깨에 매력점. 어깨에 매력점 지려.
보고 있으려나?
와, 뭐냐? 얘 왜 이렇게 예쁘냐? 얘가 신이다. 얘가 신이지. 근데 이거 각성 전인가? 원래 머리가 엄청 빨갛지 않나?
경기가 곧 시작된다. 다들 준비됐나?
아, 좋아요.
숭고한 경쟁 정신에 따라 모든 것을 걸어라.
야, 씨, 야, 레깅스 뭐냐?
전장은 승자만을 맞이한다.
와, 근데 야, 눈부터 신이다.
최후의 승자는 모든 것을 얻을지니.
와, 이 언니 근데 점이 좀 크다. 와, 나 이 언니 좀 예쁘던데. 지금 한 7, 8명 나오지 않았나? 어, 얘가 걔지? 카푸치노, 카푸치노?
이 경쟁에 낄 배짱 있어?
카푸치노지? 아, <laughs> 카피타노, 카피타노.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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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언니 자크 보소? 자크에 이빨 달렸어. 와, 레깅스 미쳤다.
다시 타오를 때야. 아무리 작은 불꽃도 언젠간 주목받는 날이 오지.
홀리, 저거 머리에 있는 거였구나.
다 봤지?
장식이 아니라.
와, 뭐야? 드래곤볼이야?
눈에 보이는 것이 운명이었겠지만
아, 예쁘다.
이젠 눈을 감고 느껴봐.
헉, 목소리 봐. 와, 목소리 좋다.
진정한 운명은 우리의 피로 새겨질 테니까.
야, 잠깐만. 그러니까 나 이 언니를 봤는데, 이 언니가, 아니, 이 언니 왜 이렇게 예뻐?
대회라.
너무 예쁜데? 약간 클로린드 느낌 난다. 이렇게 한쪽 이렇게 모자로 눈 살짝 가려버리니까. 근데 이 쌍꺼풀이 미쳤어. 이 쌍꺼풀 존나 개찐한 거. 이게 약간 레전드. 눈매가 너무 예쁘게 생겼다. 이 언니 약간 매력있어. 이 언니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아씨, 그 누구 닮았더라? 데이아 느낌 나. 처음에 나왔던 3인방 빼고는 다 괜찮은데, 캐릭터가?
이제 됐겠지? 지금 갈게. <laughs>
아, 근데 일단 <laughs> 얘가 너무 사성 약간 허접 느낌이 너무 많이 나.
지금부터 대회 홍보를 위해 카치나의 시구가 있겠습니다. 기념으로 촬영을. 너무 가까워.
근데 이 목소리 약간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카치나 목소리?
좋아, 간다. 아, 너무 높잖아.
<laughs> 근데 2단계 시구라고?
뭐야 이게? 나도 해야 되나?
얘도 약간 사성 느낌 나. 아, 이 언니 너무 예쁘다. 너무 요염하다.
벌써 시즌이
얘 바위 캐릭이죠? 아, 근데 이 언니가 머리가 아예 빨간 게 아니었구나. 아예 빨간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노란색, 주황색 이런 게 좀 섞여 있었구나. 나는 그 사진만 딱 보고 아예 빨간 머리인 줄 알았는데. 여자 다이루크 인정.
경기가 곧 시작된다. 다들 준비됐나?
아, 근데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살짝 그 여태까지의 신들 중에서 밋밋한 느낌이 살짝 없지 않아 있긴 함. 이게 왜냐면은 의상이 약간 너무 단조로워서 그런가? 왜 이렇게 좀 밋밋한 느낌이 들지? 아, 이 언니 어깨 좀 근데 개 커. 너무 커. 아, 근데 얘 옆에 있는 애는 누구임? 얘는 누구임? 안 보여.
이 경쟁에 낄 배짱 있어?
개무서워.
아, 남캐는 이름 나와 있다고? 아, 근데 여기가 포인트다. 얘는 약간 이쪽이 포인트네. 요 지퍼, 이빨 달린 이 지퍼가 포인트네. 와, 여기도 뚫려 있었네. 쉣. 와, 잠깐만. 야, 빵댕이 지려. 잠깐만. 이거 굴곡 보임? 여기 선 이거 굴곡 보임? 빵댕이가 개지린다. 와, 미친. 야, 골반 봐. 미쳤는데? 빵댕이? 애플립인디? <laughs> 아, 이러면 인정이지. 아, 이러면 인정. <laughs> 이러면 인정이요.
다시 타오를 때야. 아무리 작은 불꽃도 언젠간 주목받는 날이 오지.
아, 합격.
다 봤지?
뭘 다 봤냐고 하는 걸까? 누구랑 대화하세요?
눈을 감고 느껴봐.
아, 목소리 좋다.
진정한 운명은 우리의 피로 새겨질 테니까.
야, 근데 아까 노래도 좋던데? 이쪽에서 넘어갈 때. 이 부분. 아, 나 벌써 콘서트 생각나. 아, 쉣. 콘서트에 이 노래 나오겠지? 아, 여기 노래 너무 좋다. 뭔가 여기가 결투장이잖아. 그러니까 약간 이런 느낌 되게 잘 어울려.
경기가 곧 시작된다.
아, 이 부분 좋아.
다들 준비됐나?
아, 노래 좋다.
숭고한 경쟁 정신에 따라 모든 것을 걸어라.
아,
전장은 승자만을 맞이한다.
아, 노래 벗어?
최후의 승자는 모든 것을 얻을지니.
아, 노래 좋아. 이 안경은 무조건 벗지. 이거 안경 씌우면은 진짜, <laughs> 진짜 날아가는 거다. 왜냐면 얘는 이 눈이 포인트인데 이거 안경을 갖다가 씌워놓으면 에바지. <laughs> 좆글라스 씨. 아, 이것도 매력 있긴 한데, 아, 솔직히 안경은 씌우지 말아야 돼. 아, 근데 이거는 연출일 뿐이야. 날 믿어. 이건 연출일 뿐이고 절대 안경 안 쓸 거야.
맞이한다.
아, 근데 노래가 너무 좋은데?
최후의 모든 것을 얻을지니.
아, 아, 노래 뽕 찬다. 아, 기대하게 만들지 말라고.
이 경쟁에 낄 배짱 있어?
근데 여기서 약간 대회가 열리는데 거기에 이 카푸치노가 이제 출전을 하나 보네. 근데 거기서 카푸치노를 대항하는 사람으로 당연히 내가 나오겠지? 주인공? <laughs> 4위도 못 이기는데. 아, 이게 약간의 그 억제기를 주겠지. 그러니까 약간 그런 거지. 그 여행자인데 뭔가 그 카푸치노가 너무 세니까 다른 방식으로 뭔가 하겠지. 약간 미니게임 이기면 너 포기하고 가. 근데 이제 개처발려가지고 신의 심장 뺏기고 <laughs> 또 이제 얼음 여왕한테 가갖고 이제 다 모았다. 이런 스토리겠지? <laughs> 아, 원신 다 봤다. 원신 나타 스토리 다 봤다. 이거 한번 볼까? 아, 말라니, 카치나, 키니치. 애들이 근데 약간 이름 이렇게 비슷함? 아주. 아, 뭐야, 얘도 나옴? 아주? 아, 얘는 용이구나. 야, 씨, 야, 용이 이렇게 생겼다고? 용이 왜 이렇게 생김? 시틀라리, 실로닌. 아, 이 언니 매력있어. 실로닌. 얀사! 얀사요. 안사요. 얀사가 근데 언제 나왔는데? 얀사가 언제 나옴? <laughs> 차스카. 아, 이름이 차스카구나. 아, 발자취 PV에 나왔다고? 어느 발자취? 뭐에 나왔는데? 한번 봐볼까? 발자취 이거냐?
전쟁의 신은
얘야? 얀사가 얘야?
이 비밀을 여행자에게 알려줬어. 그런 이유가 있었거든.
얘 뭐냐, 근데? 얘 왜 이렇게 세 보이게 나오냐? 뭐야, 얘 왜 이렇게 세 보이게 나옴? 족밥 같은데? 생긴 건? 생긴 건 너무 족밥 같은데? 얀사. 되게 어리숙하게 생겼는데 아까 거랑 다르다, 분위기가. 얀사요. <laughs> 차스카. 아니, 애들이 나타라서 그런지 약간 이름을 좀 강렬하게 짓고 싶었나봐. 원신이. 이름들이 싹 다 무슨 막 카치나, 키니치, 차스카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뭔가 카짜 돌림들이 많네. 나히다랑 베넷 쓱 까놓은 느낌. 약간 느낌 있어. 그러니까 아예 그냥 처음 들어보는 그런 닉들이잖아. 어? 아, 마비카! 마비카구나, 이름이. 얘도 카짜 돌림이네? 마비카. 아, 근데 야, 100% 브레신이지. 100% 브레신이에요. 100% 브레신. 거의 확정임. 올로른. 아, 얘가 올로른이었구나. 카푸치노 옆에 있었던 애가. 근데 얀사가 베넷의 동생인가, 그러면? 베넷보다는 어려 보이잖아. 올로른은 카푸치노 약간 따까리 느낌인가 봐. 올로른은 근데 어디서 나온 애일까? 아, 괜찮네. 나 좀 기대가 되긴 하네. 근데 얀사가 가족관계가 어떻게 될지 그게 조금 궁금하고, 나머지는 뭐 그냥 스토리상 나오는 따까리들인 것 같고, 얀사가 조금 이제 뭐가 있을 것 같고, 올로른도 뭔가 좀 있을 것 같네. 홍지 드디어 원신 스토리 리얼타임으로 즐기는 거야? 이제서야. 정말 길고 길었다. 이제서야 리얼타임이다. 그러니까 얘 약간 레이저랑 비슷하게 생겼네. 말도 더듬을라나? 이렇게 생겨놓고 말은 여행자 나 올로른이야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니겠지? 아주는 원신 캐릭터 맞나 싶네. 아, 얘? 그러니까 얘 용이래. <laughs> 나타 프레미네가 아니라 <laughs> 너무 깨지? 너무 깨잖아. 근데 이렇게 나온 이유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약간 픽셀 그래픽처럼 나온 이유가 있지 않을까? 근데 왜 이따구로 만들었지 진짜? 뭔가 있나? 뭐 약간 좀 차별성을 주고 싶었나? 얘 뭔가 있을 것 같아. 얘 약간 각성하면은 이제 진짜 용으로 변하면서 막 뭐 나올 것 같아. 얘 뭐 있어. 얘 뭐 있을 것 같아. 이렇게 개 조그맣게 족밥같이 나온 이유가 있을 거라고. 그러니까 위대하고 신성한 용인데 자칭이라고 되어 있잖아. 그러니까 자기 혼자 막 이런, 야, 스토리 한 편 다 봤다 이러는 거지. 안녕, 난 아주라고 해. 난 위대하고 신성한 용이지. 하하하하 하다가 사람들이 다 뭐야 픽셀같이 생겨서 족밥 아니야? 이러면서 다 막 하대 무시하고, 아 너무 귀엽다 아주 귀여워하지 말라고 난 위대하고 신성한 용이라고 이러다가 나중에 막 위기에 처해 있을 때 갑자기 아 여행자 건드리지 마 하면서 와 하면서 이제 용가리가 막 버버버벙 이렇게 변하면서 존나 진짜 위대하고 신성한 용이 되는 거야. 어때? 스토리 한 편 뚝딱. 어떤데? <laughs> 맞지? 이거 맞잖아. 처음에 이제 다 귀여워서 데리고 다니다가 안 봐도 비디오죠? 아주가 나중에 진짜 큰 역할 한다 이거. <laughs> 나중에 큰 역할 할 겁니다. 두고 보세요. 지금 웃고 있는 사람들 나중에 후회합니다. 어? 뭐야? 홍지 말이 맞았잖아. <laughs> 뭐야? 김홍지 이걸 예상했다고? 이게 100% 나옵니다. 시틀라리가 인기가 많아 보이더라고요. 아 근데 시틀라리 인기 많은 이유 딱 알았어. 자, 이 야복지를 처음에 딱 보여줘.
뭐야 이게?
이 야복지를 딱 보여주면서 다리를 강조하면서 다리에 문양이 있어. 그리고 살짝 이 노출, 그리고 약간 귀여운 상, 근데 약간 까칠해.
또 해야 되나? 가져가 버려.
목소리도 약간 귀여워.
귀찮게 하지 마!
귀여워. 귀엽고 까칠해. 인기 많아 보여. 딱 봐도 인기 많아 보이죠? 자, 표범 누나파. 보통 이제 데이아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 표범 누나를 많이 이제 좋아하시는데, 자, 데이아보다 더 잘 만든 점이 뭐냐? 일단 화장법은 데이아랑 비슷해요. 화장법은 데이아랑 비슷한데 데이아랑 조금 다른 점이 뭐냐면 눈에다가 반짝이를 더했어. 눈에다 반짝이를 더함으로써 뭔가 더 아련하고 고혹적인 느낌을 주는 거야. 어때? 그리고 약간 underline을 조금 더 화장을 짙게 했어.
벌써 이 시즌인가?
그리고 립스틱 색깔이 진짜 걔 미쳤어. 이누님 인기 많아. 얀사랑 그 베넷이랑 닮았다는 얘기 지금 500만 번째 듣고 있는데 내가 아까도 말했지만 베넷 동생일 거예요. <laughs> 저 스토리 알려드릴게요. 베넷 동생이에요. 베넷 동생, 그러니까 아니면 가족. 그러니까 베넷 가족이고요. 나중에 이제 그 가족 관계를 알게 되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귀때기가 다른 이유는 베넷은 그 또 스토리가 있어요. 베넷 어떻게 생겼더라?
자, 베넷. 눈도 베넷 초록색이잖아요? 네, 보면은 얘도 초록색이에요. 얘도 초록색이고요. 흰머리죠? 얘도 흰머리예요. 자, 그리고 코에다가 이거 붙여져 있죠? 이거 대일밴드 붙여놨죠? 얘도 대일밴드 있거든요? 이거 대일밴드 이거 괜히 붙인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거는 가족의 증표예요. 가족의 증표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베넷의 가족이 맞습니다. 자, 그리고 약간 의상도 비슷해요. 약간 이렇게 줄이 이렇게 가 있잖아요. X자로. 이렇게 줄이 가 있는데 얘도 약간 줄이 가 있어요. 이거 진짜 동생 맞습니다. 귀가 다른 이유는 베넷이 이제 어떤 모종의 이유로 얘만 살짝 인간 쪽에 더 가깝고 얘는 인간보다는 살짝 엘프 쪽에 더 가까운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둘이 가족관계가 맞습니다. 맞고요. 대일밴드가 거의 99.9% 맞거든요. 대일밴드를 굳이 여기다가 붙여놓을 하등의 이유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가족이에요. 무조건 가족이고, 그리고 얘는 대가리 왼쪽에 안경을 했잖아요. 근데 얘는 대가리 왼쪽에 나타에서 잡은 추추족 비슷한 어떤 몬스터의 거시기를 머리띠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배다른 형제라든지 아니면은 뭐 있습니다. 아무튼 가족이 맞아요. 이거 진짜입니다. 이거 진짜예요. 가족 아니면 가족 아닌 거예요. 근데 가족이에요. 아시겠나요? <laughs> 가족 맞습니다. 가족 맞고요. 또 궁금하신 거 있으니까 제가 스토리 다 알려드릴게요. 자, 저 붉은 머리 누나는 클로린드인가요? 아닙니다. 전혀 다르고요. 전혀 다르고 머리색도 달라요. 머리색도 다르고 그냥 분위기만 원신이 이제 캐릭터가 하도 많으니까 원신이 아, 클로린드 인기 좀 많네. 비슷한 느낌으로 하나 더 내보자 해서 나온 게 이 사람입니다. 예, 붉은 머리는 클로린드 아니고요. 그냥 캐릭터예요. 그냥 캐릭터고요. 사성 관상인가요? 사성인지 5성인지는 여러분의 인기에, 여러분이 주는 관심에 따라 달라집니다. 저는 지금 4.5성이라고 봅니다. 4.5성이라고 보고요. 왜 4.5성이냐? 그 이유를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왜 4.5성이냐? 자, 이분 보면은 점을 붙였다? 보통 점을 아무한테나 붙여주진 않아요. 이 매력점을 아무한테나 붙여주진 않는데 그것도 어깨, 생전 처음 보는 어깨에다가 점을 붙였다? 이거는 충분히 5성의 가능성이 있다는 언지를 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충분히 5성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이 사람을 좀 많이 좋아한다, 스토리에서 만약에 이 사람이 조금 비중을 많이 차지한다거나 비중이 적게 차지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스토리상 이 사람이 약간 매력적인 어떤 인물로 나온다, 그러면은 인기가 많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렇게 되면 이 사람이 5성으로 나올 거예요. 예. 이분은 스토리에 따라서 4성일지 5성일지가 갈려 나갈 것 같고요. 저분이 제 여자친구가 될 수 있나요? 아니요, 될 수 없습니다. 지랄 마세요. 속성도 맞춰주세요. 아, 이 사람 속성이요? 이 사람 속성 진짜 애매하네. 제가 한번 맞춰볼게요. 이 사람 좀 어렵네. 아, 이 사람 얼음입니다. 왜냐? 일단 눈이 약간 얼음색이에요. 그래서 얼음입니다. <laughs> 얼음입니다. 아, 저 채팅창 안 바꿔요. 이 사람 100% 얼음입니다. 얼음이네요. 예, 얼음이네요.
대회라.
아, 얼음이네요.
보고 있으려나?
아니요, 아니요. 눈이 이미 눈에서부터 얼음이라고 말해주고 있잖아요, 님들. 딱 봐도 얼음 아닙니까? 그리고 이 사람 도도하잖아요. 도도하면 일단 얼음 속성일 확률이 거의 한 50%는 먹고 들어가기 때문에 네, 도도하죠? 자, 그리고 약간 여기서 이제 얼음기가 살짝 보이죠? 여기서 이제 얼음기가 살짝 나오기 때문에 이 사람이 얼음 속성이기 때문에 여기 얼음이 살짝 묻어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대회라.
그리고 약간 이렇게 도도하고 차가운 눈빛. 이거는 얼음이죠. 나타에 얼음캐가 왜 없죠? 나타에도 얼음캐 있을 수 있죠. 그 몬드에도 불캐가 있었잖아요? 그런 고정관념은 버리셔야 돼요. 지금이 무슨 뭐 구석기 시대도 아니고 그런 고정관념은 버리셔야 됩니다. 뭐 불의 나라라서 얼음과 물은 있을 수가 없고 뭐 이런 거는 너무나도 그 구시대적인 발상입니다. 야, 노래가 너무 웅장하고 좋다.
경기가 곧 시작된다. 다들 준비됐나?
시작된다. 다들 준비됐나?
모든 것을 걸어라.
모든 것을 걸어라.
전장 모든 것을 얻을지니.
모든 것을 얻을지니. 야, 여기서 나왔죠? 여기서 나왔어요. 자, 얼음이죠? 제가 맞췄죠? 제가 맞췄죠? 이거 얼음이죠? 저 의심했던 사람들 다 1,000원씩 도네하세요. 진짜 저 모함하셨던 분들 다 도네하세요. 열받게 하지 마시고.
이 경쟁에 낄 배짱 있어?
<laughs> 이걸 진짜 준다고? 카피타노 잘생겼나요? 아, 제가 받을게요. 제가 또 관상학을 전공했던 사람으로서 자, 무조건 잘생겼어요. 무조건 잘생겼습니다. 이거는 만약에 안 잘생겼다? 저한테 계좌번호 보내세요. 1,000원씩 드릴게요. 무조건 잘생겼습니다. 카피타노 여드름 났나요? 이제 남성 호르몬이 딱 봐도 대단하죠? 지금 이 카푸치노 씨를 보면은 남성 호르몬이 굉장히 많이 이제 우락부락하게 나와 있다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봐보세요. 목소리부터. 자, 이런 체격하며 흥! 하는 이런 콧바람까지 나는 남자다! 라는 거를 보여주고 있죠? 여드름이 자주 나요. 남성 호르몬 때문에 여드름이 자주 나서 그래서 지금 가면으로 가리고 있는 거고, 딱 이제 괜찮을 때가 있어요. 얘도 이제 시즌이 있어요. 괜찮은 시즌이 있는데 그게 이제 한 달에 한 2, 3일 정도는 그래도 피부가 깨끗해져요. 그때 이제 얼굴이 나올 거거든요. <laughs> 그때 이제 보시면은 잘생겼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딱 봐도 잘생겼죠. 목소리부터 잘생겼잖아요. <laughs> 카푸치노 피부 트러블설.
<laughs> 아, 진짜라고요. 쌤처럼 안에 여자일 가능성은요? 아, 그런 건 절대 없습니다. 왜냐면은 그거는 약간 원신과 붕수의 감성 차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거를 또 분석적으로 들어가 보자면 그 반디가 붕수의 입장에서는 진짜 약간 획기적인 아이디어였어. 그래서 이거를 꽁꽁 숨기고 있다가 페나코니에다가 딱 푼 이유도 그것 때문이야. 이 반디 같은 정말 그 남성들의 어떤 꿈, 뭔가 그 로보캅 같은 그런 게 나오면서 그 안에 사실 미소녀가 있다? 이거는 우리 진짜 만약에 진짜 완전 창났을 때 완전 최종 병기로 쓰자 이 느낌이기 때문에 그거는 진짜 붕스에서 만든 어떤 비밀 병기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사실 원신은 노빠꾸예요. 노빠꾸기 때문에 그런 비밀 병기를 만들 필요가 없어요. 얘네들은 그냥 배째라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창나도 얘네들은 <laughs> 비밀 병기를 만들 생각조차 없다. 그런 걸 굳이 만들 수가 없어요. 만들 생각이 없어요, 그냥. 예, 그런 거 만들 생각이 없습니다. 자, 또 궁금한 거 있으신가요? 자, 스토리 다 알려드릴게요. 아, 재밌네. 나타 재밌네. 불의 신은 몇 법에 뽑을 수 있을까요? 아마 너는 창난 계정이기 때문에 한 2, 30만 원 정도는 써야 되지 않을까. 정보 유출하면 호요버스가 민사소송 2억 건다는데 2억 있으신가요? 정보 유출이요? 호요버스가 민사를 소송을 걸어도요, 저는 관련이 없어요. 저는 그 정보를 다 아는 방법이 따로 있기 때문에 호요버스가 유출을 했다, 뭐 내가 뭐 호요버스 거를 뭐 훔쳐서 뭐 봤다, 이러는 뭐 증거가 없잖아요? 저는 제 능력껏 하는 거거든요, 그냥. 그렇기 때문에 저는 소송을 당해도 이길 자신이 있습니다. 네. 솔직히 너무 쉽다. 원신 유추하기 너무 쉽다. 인정? 우인단 1위한테 낄 배짱 있냐고 하는 거 보니 뭘 걸고 싸우는 걸까요? 아, 그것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뭘 걸고 싸우냐면요, 당연히 신의 심장이죠. 예, 신의 심장을 걸고 싸우는 건데, 여기서 보면은 이제 불사조가 날아가면서 신의 이제 신이, 불의 신이 여기서 도발스를 하죠.
이 경쟁에 낄 배짱 있어?
자, 이렇게 배짱 있어? 새끼야, 너 우인단 1위 맞아? 하, 새끼. 야, 불의 나라가 네 족밥처럼 보여? 새끼야? 하면서 이제 도발을 갑자기 시전을 합니다. 이 도발을 시전을 하는데 여기서 가소롭다는 듯이 <laughs> 족밥 새끼들 당연하지 이 새끼야, 약간 이런 <laughs> 느낌으로 굉장히 남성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laughs> 그러면 이거는 거의 신의 어떤 그 거시기를 놓고 싸우는 것이라고 유추를 할 수가 있죠. 예. 오로지 저의 망상, 아, 망상 아닙니다. 아니 여러분, 왜 망상이라고 생각하시죠? 죄송한데요, 80%의 망상과 20%의 예견을 하는 겁니다. 아, 이것도 80% 아니에요. 60%, 40%로 올려야 돼요.
이거는 저의 그 원신 프로 게이머로서의 어떤 자존심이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뭔가 용서를 할 수가 없네요. 이거는 100% 망상은 아니에요. 원신 프로 게이머를 믿으십시오. 상어녀 인기 많던데? 상어녀가 인기 많은 이유는 제가 또 말씀드릴게요. 아, 상어녀가 왜 인기가 많겠어요, 님들아. 에? 아, 제가 또 알려드려야 돼요? 상어녀가 왜 인기가 많냐면요. 여기서 나옵니다. 정말 모르겠어요? 아, 정말 모르겠어요? 안 되겠네. 제가 알려드려야겠네요. 자, 상어녀가 인기 있는 이유. 갑자기 씨발 서핑보드로 상어 새끼를 끌고 온다? 여기서 사람들이 와, 얘 스킬 푸리나급이다. 이래서 좋아하는 거예요. 아시겠나요? 와, 갑자기 여기서 무슨 서핑보드를 상어를 탄다? 와, 얘 심상치 않다. 와, 얘 장난 아니다. 여기서 이제 나올 수 있는 거죠. 네. 이거 하나 때문에 얘를 기대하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나요? <laughs> 태닝 자국과 야벅지가 아니라 상어 탈 것 때문이라고? <laughs> 네, 그렇습니다. 상어 탈 것 때문입니다. 아, 네, 아무튼 뭐 나타 기대가 좀 많이 되네요. 이거 보니까 대가리 깨진 사람도 많은 것 같고, 보니까 뭐 다시 원신 시작한다 이런 사람들도 많은 것 같은데 시작하셔야겠죠? 아, 이렇게 웃긴데 왜 구독 안 해주냐고! 빨리 구독해줘. 빨리 구독해줘. 구독 마렵죠?
So catch me if I fall.